아이 씨발, 그 아저씨라니 무슨 소리야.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. 자, 여러분 궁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분위기 한번 잡아봤습니다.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 여러분. 내가 나중에 말해줄게. 나중에 말해줄게. 아, 화내지마, 화내지마. 나중에 말해줄게, 나중에 말해줄게. 근데 진짜, 진짜 지금 개 좆같은 일이 나한테 벌어졌어. 그냥 지금 애써 웃고 있는 것뿐이야. 나중에 바빠요. 너 어디 24시간 트위치 보고 있습니까? 뭐 개인 매니저 붙었나요? 아, 지금 미리 쉬시는 거라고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오토바이 관련된 일인데, 아, 지금 씨발, 저 개 잣 같은 일이 저한테 벌어졌습니다, 지금. 아, 내가 보여줄게. 이거 내가 씨발 스크린샷 찍어놨어. 내가 나중에 이거, 아, 이게 CCTV를 누구한테 요청해야 되지? 아니에요. 뭐 훔치고 그런가? 그 훔치기는 절대 못하게 해놨어. 2중 3중으로 잠가놨어. 바퀴 한 바퀴 감고, 그 다음에 내 손잡이에 한 번 감고, 그 어디야? 그 비닐로까지 이렇게 다 덮어 씌워놨어. 절대 절대 못 가져가. 그냥 3중 나생문으로 해놨어. 이거 뭐 무슨 진짜 차 빼는 거보다 그거 빼는 게 더 힘들어. 아, 나는 근데 이게 나 진짜 계획이 진짜 아니었으면 좋겠어. 아, 정말 진짜 내 계획이면 진짜 존나 짜증날 것 같아. 야, 내가 보여줄게요. 안에 커터칼이 있었어. 그리고 번호판이 뚫어져 있어. 존나 말도 안 되는 거거든. 평소에 원한 살짓을 안 했는데. 아, 근데 이게 약간 녹턴이 돼서 내가 그런지 모르겠는데, 맨날 담배 피고 있던 애들이 있긴 있었어. 그 근처에 담배 피는 애들이 있긴 있었는데, 가가지고 혹시 너희가 이랬니? 이러면, 아, 저희가 했습니다. 이러진 않겠지. 아니, 당연히 미성년자 애들이지. 고등학생들 담배 피는 거 내가 좀 봤거든. 아, 근데 이런 생각하면 안 돼. 아, 또, 그리고 씨발, 대한민국의 미래인데, 괜히 또 마치 내 혼자 녹턴 돼가지고 이상한 생각하고, 의심하고. 아, 근데 씨발, 근데 이게 해필 여기 CCTV가 없는 곳이야. 그리고 주위 차량도 없었어. 돌아버리겠어. 아, 그날 딱 없었어. 하필 진짜 딱 없었어. 원래 맨날 앞에 아저씨가 대놓거든. 근데 그 아저씨가 출장을 갔어. 아이 씨발, 그 아저씨라니 무슨 소리야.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. 뭐 어찌든 존나 좀 재수없는 일이 저한테 벌어졌습니다. 아, 나 이거 씨발 오토바이 없으면 나 못 움직이는데. 개씹돼지 돼가지고. 아, 씨발 헬스장 걸어서 2분 거리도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, 씨.
아, 난 오토바이가 없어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아, 진짜 진짜 아무것도 못해. 그 뭐 음식도, 아니 음식도 못 사러 가. 슈퍼마켓도 못 가고. 쌍베님을 위해 어떤 천사가 참교육을 한 것 같네요. 이 씨발 너 아니야? 너지? 아, 개짜증난다. 이거 타이어 가는데 얼마 들어요? 얼마 정도예요? 50만원. 와, 씨발 10에반데. 야, 이거 그냥 그 내가 문방구에 이거 펌프 이거 아니면 이거 불어갖고 해가지고 그냥 꼬매면 안 됩니까? 아니면 뭐 악교나 이런 걸로 뭐 옛날에 뭐 노가다판에 있었던 뭐 그런 걸로 뭐 글루건 이런 걸로 싹 막아버리면 될 것 같은데. 그 에어컨 할 때 그 하는 거 있잖아. 야, 이참에 그냥 걸어 다니까. 운동할 겸에. 그 어차피 오토바이 좀 위험했었어. 아니, 그 힐리스 사야겠다. 힐리스 사가지고 이제 좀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아. 옛날에 그 세븐 샀던 거, 세븐이 사던 그 공가 그 뭐야, 세븐이 광고하던 거.
자고 나면 내게로 돌아올 거라고 지겹게 너를 잊지 못하는.